자, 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, 여러분들의 케넨 교수님 미토입니다. 오늘 자, 만능의 돌 케넨 한번 제가 이제 이론상으로 생각을 해서 실험을 해보게 됐는데, 근데 마침 이제 상대팀에 이제 리븐 장인 전수찬님과 그리고 페이커 선수가 계시네요. 한번 잘 해가지고 그리고 한번 영상 뽑을 수 있게 해볼게요. 다들 일단 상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리븐 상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소환사의
일단은 만능의 돌 들었는데, 아, 첫룬 난입이네요. 근데 이거 첫룬 아, 난입 좀 아쉽다. 첫룬 좀 중요한데 일단 리븐 스킬 체크를 좀 할까요? 일 렙 Q인지 E인지는 확인을 좀 해놔야지. 그래야지 이제 나도 그걸 보고 찍을 수 있으니까.
공격할 때가
일단은 리븐이 Q 찍었기 때문에 저도 빠질 수 있게 E 스킬 찍어가지고 거리 조절할 수 있는 거 생각하고요. 일단 난입 때문에 초반 딜교가 안 되는 게 좀 아쉽다. 이렇게 안 좋은 룬 나왔는데 근데 이거를 빨리 못 빼는 게 좀 단점이긴 하네요.
적을
오케이, 난입 빠졌죠 이제? 다음 룬으로 이제 빠르게 교체한 다음에 보면서 딜교각 보도록 할게요. 아, 수학이야? 아니 이거 룬 왜 이래 이거! 기도가 부족했다. 그냥 나의 잘못이다. 그냥 나의 잘못이야. 내가 그냥 교회를 열심히 다녔으면 이럴 일 없었을 거야. 나의 잘못이다. 누굴 탓하냐. 내 잘못이다. 내 잘못. 그냥 어? Q로 이렇게 유성 터뜨리면서 또 다른 룬 또 돌리고 계속 이렇게 선 걸고 카이나비 평타 네네 터뜨렸죠? 이렇게 계속 룬을 계속해서 딜교에 활용하는 거야. 봉풀주, 아 봉풀주란다. 이 만능의 돌의 장점인 룬 교체 쿨 타임이 없다라는 점을 계속해서 딜교에 활용해서 케넨의 딜 로스, 그러니까 만성적인 딜 부족을 해결하는 거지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하하하하.
아이오니아를 위한
딜교 이렇게 빡세게 딜교하기 위해서 드는 룬이에요, 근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뻔하죠 이거? 들어오는 거?
약간 너무 들어오겠다고 저한테 말하면서 들어왔어요. 이거 난 다이브 할 거다. 약간 너무 말하면서 들어와서 켜고 기력 충전해서 바로 성공했습니다. 근데 정글러랑 듀오라든지 그런 식으로 이제 아니면 좀, 좀 이제 강하게 라인전 주도권 잡을 생각 해야 될 때 그때는 진짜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립은 안 보이는 거 의식 계속 하고 있어야 될 것 같고요. 라인 클리어 하려고 이렇게 번개주 쓸 때 그때 만약에 적이 안 보인 상태라면은 이렇게 바깥쪽에서 안쪽으로, 안쪽에서 바깥쪽이 아니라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쓰는 게 현명해요. 그래야지 이제 상대가 와도 대처를 할 수 있으니까요. 지금 신발이 나왔는데 포식자가 나왔는데 이걸로 킬각을 잡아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그림자라고.
상대 입장에선 생각 못할 테니까 굉장히 큰 변수가 되겠죠? 그렇죠?
학살 중입니다.
아니, 방금은 상대가 도망가진 않아가지고 그냥 감정 같은 게 나와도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나쁘지 않게 그래도 전투를 갔습니다. 이렇게 직공 들었으면은 이 정도 데미지, 아, 그 이 정도 체력이면은, 아, 뭐야, 직공 <laughs> 끝났어? 말하자마자 끝나네? 아, 아깝다.
아이오니아.
그러네. 쫓아볼게요. 선 걸었죠? 여기.
미쳐
나이스. 오케이, 막아줬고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! 아! 와, 이거 둘 다 잡는 건데! 아, 진짜 너무 아깝다, 진짜. 아, 이거 진짜 Q 돌면은 진짜 둘 다 잡고 사는 건데. 아, 이 Q cool time 진짜 조금 아까웠네요, 진짜. 궁극기가 없는 게 좀 아쉽네. 근데 일단 조이도 보이니까 좀 해야 될 것 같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잡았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우, 아깝다. 아, 잘 살아가네. 자, 일단 여기까지만 해도 이득 굉장히 많이 봤어요. 저한테 쓰겠죠, 이거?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.
아, 이거 어쩔 수 없다, 이건 근데. 이거 뛰어가 볼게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
아, 아, 좀 무리긴 했는데 이거 얼떨결에 내가, 아니 우리 팀이 뒤로 빠져버리니까 오히려 내가 포위된 그런 구도가 돼버려서 아, 좀 아쉬운데 이거? 주면 안 되는 용이긴 해요. 저만 이쪽으로 돌겠어요. 일단 두 마리 잡았고 하나 더 잡았긴 했는데, 아, 일단 용을 주긴 해가지고 그건 좀 아쉽네요.
적을 처
약간 여기서 여진이나 난입, 포식자 이런 거 떠줬으면은 좋았을 텐데 그게 좀 아쉽다. 용을 좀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하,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 잘 잘랐다 이거. 이거 스턴 걸고 둘 다 잡아볼게요. 이거 스턴 걸고 있으면 잡죠? 그렇죠. 나이스. 일단 먹긴 먹었는데 좀 못 깨려나? 아쉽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깨긴 힘들겠네. 가자.
처치했습니다.
에헤이, 이거 못 봤어?
정말 뛰고 있습니다.
아, 일단, 일단 이즈 잡은 것만 해도 좋아요. 이즈가 굉장히 주력딜이기 때문에 상대. 나이스.
아, 솔킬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.
딜러들 잘 싸우고 있는데? 점멸은 없어요 일단. 본인이 생각해야 됩니다. 맞아.
더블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파괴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자른 건 좋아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까가 조금 천천히 들어갔군요.
더블 킬.
아.
패배.